안녕하세요. 영어 성경을 읽으며 영어와 성경을 함께 익히는 June쌤의 영어성경 읽기, 믿음의 조상 아브람 우리 계속 나가고 있죠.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7장에서 20장까지 내용이 좀 많습니다. 제가 그래서 중요한 걸 위주로 해서 핵심 중요한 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그런데 아브라함의 이름이 아브라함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소돔의 멸망 많이 들어보셨죠? 소돔과 고모라, 그 죄악된 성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십니다. 그런 흥미로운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공부했던 게 뭐였냐면은 아브라함이 결국 사라의 말을 듣고 하갈이라는 여종을 취해서 아들을 낳게 되죠. 그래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죠. 그러니까 조급한 아브라함의 선택이었고 그 결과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17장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장 1절 말씀.
When Abram was 99 years old, the Lord appeared to him and said, I'm God Almighty, walk before me faithfully, and be blameless.
자, 어떠냐면은 자, 16장과 17장 사이에는 13년간의 공백이 있습니다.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브라함 몇 살 때요? 99 years old니까 99세 때. 자, 지난주 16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가 86살이었었죠. 그러니까 13년이 지금 지난 상태입니다. 그 13년 동안 하나님께서 침묵하셨어요. 그동안 하나님께 아브라함에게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다가 아브라함이 99세가 되니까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the Lord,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appear. 자, appear는 어디에 나타나다는 뜻이죠. 나타나셨습니다. 누구에게? 여기서 him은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이 나타나셔가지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자신을 소개하시는 게 조금 강한 표현으로 소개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I am God Almighty라고 말씀해 주세요. 자, Almighty란 말은 전능한 그 뜻이죠. 그래서 God Almighty 하면은 전능한 하나님 그 뜻입니다. 여기서 AL을 빼고 mighty만 쓰면은 능한, 힘 있는, 권능 있는 그 뜻이고요. AL이 붙으면 전능한, all이니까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그런 뜻이 됩니다. 어쨌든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데 이게 히브리어로는 엘 샤다입니다. 아마 교회 다니는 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전능한 하나님을 히브리어로는 엘 샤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이 여기서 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십니다. 자, 그리고는 그에게 명령을 하세요. 자, walk. 명령문이죠. walk. 걸어라. Before me. 내 앞에서 걸어라. 어떻게 걷다고 말씀하시냐면은 faithfully 하게 걷고 그리고 blameless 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일단 faithfully란 말은 뭐냐면은 충성스럽게, 신실하게 그 뜻이죠. faith가 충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 내 앞에서 충성스럽게 행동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가 blameless란 말도 해주세요. 자, blame이라는 단어가 흠이죠. 흠, 뭐 결함.
이런 거. 근데 less가 붙었으니까 반대의 뜻이 돼가지고 흠이 없는 완전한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를 말씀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신실하게 충성스럽게 내 앞에서 걷고 그리고 내 앞에서 흠이 없어라, 완전해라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현재 아브라함의 상태가 이렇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faithful하지도 못했고 blameless하지도 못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13년 동안 아브라함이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이 86세에 이스마엘을 낳은 이후부터 99세까지 아브라함의 삶이 어떠했겠습니까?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죠? 아브라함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자기 아들이 태어났잖아요. 아브라함 평생 소원이 자식을 가지는 거였는데 마침내 꿈에 그리던 이스마엘을 낳게 됐습니다. 물론 자기의 어떤 정실인 와이프인 사라를 통해서 낳은 아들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아브라함이 여종을 통해서 낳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것은 분명했죠. 그러니까 그 이스마엘이 얼마나 귀엽고 얼마나 사랑스러웠겠어요. 그러니까 13년 동안 아마 아브라함이 이스마엘만 바라보면서 이스마엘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아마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문제였냐면은 하나님께서 당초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말씀하셨던 그 약속, 비전, 소망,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복을 주고 복의 근원이 되겠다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과 소망을 다 상실한 상태였었죠. 그러니까 이스마엘 한 명만 바라보면서 그냥 아기자기하게 즐겁게 사는 평범한 아빠의 모습밖에 아브라함이 보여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다가 이제 드디어 나타나셔가지고 그에게 가볍게 책망하신 겁니다. 그래서는 충성스럽게 내가 한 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충성스럽게 네가 따라라, 그 말대로 걸어라, 그리고 또한 흠없이 살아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자, 그리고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롭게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자 하십니다. 맺고자 하시고 언약의 증표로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자, 5절 말씀 들어볼까요?
No longer will you be called Abram, your name will be Abraham.
자, no longer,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는 뜻이죠. 더 이상 will you be called, 더 이상 네가 이렇게 불리지 않을 거래요. 뭐라고? 에이브람이라고, 아브람이라고 네가 더 이상 불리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신에 your name, 네 이름이 will be Abraham, Abraham, 아브라함이라고 불릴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For I have made you a father of many nations.
자, 여기서 for는 왜냐하면이죠. 왜냐하면 내가 have made you, 너를 만들었답니다. 너를 만들었는데 뭘로 만들었냐면은 father, 아버지로 만들었대요. 누구의? Many nations, 많은 나라들, 많은 열방들, 많은 나라들의, 많은 민족들의 네 아버지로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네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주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하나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이름을 많이 바꿔주십니다. 예수님도 많이 그러셨어요. 자, 이름을 바꿔줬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 사람의 존재를 바꿔주겠다는 겁니다. 그런 이름이 아닌 이런 존재, 그러니까 원래 가지고 있던 이름이 아닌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그 놀라운 비전, 하나님의 계획을 이름을 통해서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13년 만에 아브라함이 나타나셔서 그의 소망을 새롭게 하시고 이름을 바꿔주셨는데 그 이름의 뜻이 중요합니다. 자, 아브라함의 원래 이름은 아브람이었었죠. 자, 아브람은 좋은 아버지란 뜻이에요. 뭐 고상한 아버지, 좋은 아버지, 좋은 아빠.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되면 H가 들어가면 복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열국의 아버지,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 그 뜻이 돼버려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좋은 아버지란 이름을 많은 열국의 아버지로 바꿔주셨을까요? 이 아브라함은 단순히 한 아이의 아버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수많은 민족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조상이 될 거라는 그런 소망을 다시금 불러일으켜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비전은 좋은 아빠가 되는 거였었어요. 애 한 명 잘 낳아가지고 아빠를 잘 키워서 자기 재산 물려주는 거, 그게 아브라함의 소망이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그것과는 비교할 정도로 컸다는 겁니다. 네가 장차 수많은 민족, 수많은 무리, 수많은 나라들의 조상이 될 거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조상이 될 거다라는 그런 비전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고 그런 의미에서 이름을 바꿔주신 것입니다. 자, 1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징표로서 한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This is my covenant with you and your descendants after you.
This is my covenant라는 단어는 성경에 많이 나오는 등장한 단어죠. 언약입니다. 언약 혹은 계약이라는 뜻도 있어요. 약속입니다. 약속. 그러니까 promise보다 조금 더 수준 높고 품격 있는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이 나의 약속이래요. 언약이랍니다. 너와 또한 your descendants도 뭐 계속 나온 단어였었죠. 후손. 그러니까 after you는 네 뒤에 있는, 너 뒤에 오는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아브라함의 뒤에 낳게 될 너의 후손들과 또한 너와의 약속이 바로 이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새롭게 체결하시겠다는 거예요. 어떤 언약일까요?
The covenant you are to keep.
The covenant, 그 언약인데 you are to keep. 네가 keep 해야 할, 네가 지켜야 할. 여기서 be to는 해야 한다는 의무의 뜻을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지켜야 할 언약이 바로 이거다라고 말씀하시고요. 그 언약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Every male among you shall be circumcised.
자, every male, male은 남성, 그죠? 혹은 뭐 동물로 치면 수컷이잖아요. 모든 남자들입니다. Among you, 너 가운데 있는, 즉 아브라함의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shall be circumcised를 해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circumcise는 할례를 하다는 뜻입니다. 할례를 주다는 뜻이고요. 오늘날 따지면은 이제 포경수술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남자 몸의 표피를 벗기는 겁니다. 바로 그 할례를 갖다 받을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명령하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새로운 언약의 증표였었습니다. 즉 아브라함과 그의 집사람들은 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었어요. 이 할례 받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물론 이것은 물리적으로 살을 찢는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구체적으로 인간에게 가장 민감한 어떤 그런 부위를 찢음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을 몸에 깊이 새긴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 바로 이 할례이죠. 신약적으로 해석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한다는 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할례라는 것은 어떤 마음의 할례를 행함으로 죄와 더러움에서 자신을 구별하며 어떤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바로 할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아브라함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할례 받을 것을 명령하셨어요. 또 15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God also said to Abraham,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역시 아브라함에게 또다시 말씀하시기를요.
As for Sarai your wife, you are no longer to call her Sarai.
자, as for Sarai your wife, 네 아내인 사래에 관해서는, as for는 뭐뭐에 관해서는, 뭐뭐에 있어서는 그 뜻이죠. 그러니까 네 아내인 사래에 있어서는 you are no longer, 너는 더 이상 그녀를 사래라고 부르지 않을 것이다. 즉 무슨 말씀이냐면은 사래의 이름도 바꾸시겠다는 거예요. 더 이상 그 네 아내를 사래라고 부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 이름이 어떻게 바뀔까요?
Her name will be Sarah.
자, 그녀의 이름이 바로 사라, 사라로 사라가 될 것이다. 즉 사라로 바꿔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고요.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꿔주신 겁니다. 이것도 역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것도 역시 이름의 의미를 우리가 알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사래란 이름은 뭐냐면 나의 공주 그 뜻이에요. 나의 공주님. 나의 공주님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남편에게만 사랑받는, 그죠? 한 남편의 사랑만 받는 그런 어떤 뭐 귀엽고 사랑스럽고 이런 여인의 이미지가 들죠. 그러나 이 사라란 이름은 어떤 뜻이냐면 열국의 어미입니다. 많은 민족들의 어머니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라도 역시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자, 아브라함이 열국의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는 와이프인 사라도 거기에 맞는 삶을 살아야겠죠. 아까 아브라함은 막 전 열국의 아버지가 되고자 하는데 와이프가 막 나만 사랑해줘, 막 나만 아껴줘 막 이러면은 아브라함의 하고자 하는 일에 큰 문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래 역시 넓은 마음을 품고 저 열국을 갖다 품는 그런 어미로 만들기 위해서 이름을 사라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 사라에게도 역시 큰 뜻을 두시고 그 이름을 바꾸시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의 이름이 아브라함과 사라로 바뀌고 그 뒤로부터는 계속 아브라함, 사라라고 성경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때 이런 명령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요? 23절 말씀.
On that very day, Abraham took his son Ishmael and all those born in his household, or bought with his money, every male in his household, and circumcised them, as God told him.
자, 바로 이거죠. On that very day예요. 여기서 that very는 바로 그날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날. 어떤 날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그날에, 바로 그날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Took his son Ishmael. 그러니까 이스마엘을 갖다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또 all those born in his household. 자, household란 말도 계속 나온 표현입니다. 집안 사람, 뭐 가구 사람들 가리킨다 그랬었죠. 그러니까 이스마엘과 또 모든 사람들인데 born, 태어난 사람들의 그의 집안에서, 즉 종들이나 하인이나 뭐 아니면 아브라함이 갖고 있던 군인들, 이런 사람들 다 가리킵니다. 거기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 다 데리고 갔어요. 그뿐만 아니라 or bought with his money니까 그의 돈으로 산 사람들, 돈으로 산 뭐 종들 가리키겠죠. 이런 사람들을 다 아브라함이 데리고 갔습니다. Took. 그래서 구체적으로 every male in his house 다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다 데리고 가가지고는 뭐 했습니까? Circumcised them. 그들에게 할례를 시행했어요. 근데 옆에 as God told him, 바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아브라함은 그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것도 언제요? 한 며칠만 좀 생각할 여유를 주시고요. 그런 거 없었습니다. <laughs> 자, 하루만 좀 고민해보고요. 그런 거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을 듣자마자 곧바로 그날 모든 걸 그냥 시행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위대한 점입니다. 자, 아브라함은 참 우리가 계속 보고 있지만 허물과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었었어요. 결코 완벽한 인물이 아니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에게는 위대한 장점이 있었죠. 바로 그게 뭐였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따르는 사람이었었어요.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갔고 해라 하면 하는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즉시 시행하는 순종의 사람이었죠. 하나님 항상 이처럼 순종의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불순종하면 하나님께 쓰실 수가 없겠죠. 아브라함이 이렇게 다른 게 다 부족했지만 그 모든 단점들을 메우고도 나을 정도의 큰 장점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순종한 사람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할례라는 것이 아픈 거잖아요. 그죠? 이 살을 찢어내는 아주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당장 하기 쉽지 않은 일이었죠. 특히 이때 아브라함은 몇 살이냐면은 99살이거든요. 99살이면은 99살 때 자기도 할례를 받는데 거의 할아버지가 이거 살 찢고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죠. 근데 아브라함은 그걸 다 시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받고 자기 아들도 받고 모든 남자들 다 할례를 시행했습니다.
이렇게 17장 끝나게 되고, 자, 18장과 19장은 뭐에 대한 내용이냐 하면은 그 죄악의 도시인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너무 유명한 사건이죠. 바로 그 내용이 언급되어 있고 아브라함보다는 롯과 소돔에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자, 18장 19절 말씀을 간략하게 요약해드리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나타나셔가지고 소돔을 멸망시킬 계획을 말씀해 주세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듣고 아주 아브라함이 놀랍니다. 왜냐하면 소돔에 누가 살고 있냐면 자기 조카인 롯이 살고 있었거든요. 그 소돔을 멸망하면 롯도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막 매달립니다. 하나님, 의인 50명만 있으면 그 성을 멸망시킬 겁니까? 막 그렇게 하나님께 따져요. 하나님께서 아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럼 40명만 있으면 어떻습니까? 30명, 20명, 10명 계속 하나님과 협상을 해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과 합의를 본 게 뭐냐면 소돔성에 의로운 사람이 10명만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그럼 내가 그 성을 멸망하지 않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그 아브라함은 아마 그 큰 소돔성에 의인이 10명 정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생각과는 달리 소돔은 정말 악한 성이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소돔은 멸망하고 맙니다. 그 소돔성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방문하는데 그들이 보기에 너무나 악한 성이라는 걸 알고선 이 소돔을 멸망시키기도 합니다. 자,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을 구원해 주세요. 그래서 롯은 목숨만 겨우 건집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아내가 소금 기둥이 돼서 죽죠. 그리고 롯은 자기 두 딸과 함께 겨우 목숨을 건지지만 나중에 동굴에서 두 딸을 통해 자식을 낳는, 즉 근친상간을 범합니다. 그래서 자식을 낳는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고요. 그 끝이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과 너무나 대조적이었죠. 왜 그렇습니까? 롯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세상을 쫓아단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 이렇게 비참한 죄의 열매만 남기고 사라진 그런 인물로 성경에 기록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8장과 19장 내용 우리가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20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장을 넘어가면 다시 또 아브라함으로 내용이 이렇게 연결이 되죠. 자, 20장 1절 말씀.
Now Abraham moved on from there into the region of the Negev, and lived between Kadesh and Shur. For a while, he stayed in Gerar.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사를 간 내용이 나오죠. 자, 아브라함 이사 가게 됐는데, 자, move on. 아브라함이 어디로 이사 갔냐면 from there. There는 바로 그곳, 히브론 지역, 가나안 땅의 히브론 지역을 가리킵니다. 원래 거기 살고 있었는데 move into니까 이 안으로 이사 간 거죠. 어디로 이사 갔습니까? The region, 그 지역으로. 어떤 지역이냐면 네게브 사막 지역으로, 그쪽 큰 지역으로 가가지고요. lived, 살았습니다. 어디 살았냐면 여기 사회, 가데시와 수르 광야 사이에 거주하게 됐어요.
그래서 for a while. 자, for a while 하면은 뭐 한동안, 잠시 그 뜻입니다. 잠시 그가 어디에 머물렀냐면은 바로 이 그랄, 그랄이라는 곳에 아브라함이 거주하게 됩니다. 자, 그랄은요, 위치가 어디냐면 가나안의 그 남서쪽에 위치한 작은 성읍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살고 있던 그 헤브론 지역에서 아브라함이 남서쪽으로 옮긴 거 알 수가 있죠. 아마 왜 옮겼는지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마 그 소돔과 고모라 이런 걸로 인해서 큰 충격을 받아가지고 좀 멀리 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기도 해요. 어쨌든 우리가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자, 그곳에 이주를 하게 돼요. 그런데 거기서 또 한 가지 아브라함이 실수를 하게 됩니다. 자, 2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And there Abraham said of his wife Sarah,
자, 그리고 그곳에서 바로 그랄 땅에서 아브라함이 자, said of 뭐뭐에 대해서 얘기한 거죠. 뭐에 대해서 얘기했습니까? 그의 아내인 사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네, She is my sister.
"She is my sister."
자기 와이프라고 얘기하지 않고 자기 여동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때요? 이 비슷한 사건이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자, 언제 이런 비슷한 일을 아브라함이 또 한 번 했었죠? 예, 아브라함이 처음 부르심 받았을 때, 가나안 땅에 왔을 때 가뭄이 들어서 애굽으로, 이집트로 갔을 때 그곳에서 자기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자기 아내를 자기 누이 동생이라고 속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브라함이 큰 낭패를 겪었었죠. 그런데 그런 똑같은 실수 아브라함이 또 하고 있는 거예요. 거의 20여 년 뒤에. 자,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을까요? 예, 이것처럼 사람의 죄악된 그런 속성은 잘 바뀌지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20년 전에도 애굽에서 사라를 누이라고 이렇게 속여서 낭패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똑같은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죠. 한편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위대한 믿음에서는 아브라함도 지금 거의 20여 년 이상을 갖다가 신앙생활을 한 사람이잖아요. 근데도 또 이런 실수 또 해요. 우리 자신의 모습도 바로 그런 면이 많이 들어있죠. 아브라함이 바로 그런 겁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Then Abimelech king of Gerar sent for Sarah and took her.
자, 비슷합니다. 바로 아비멜렉이라는 그 그랄 지역의 왕이에요. 그 그랄 지역, 아브라함이 새로 간 지역의 왕인 아비멜렉이 sent for, 얘를 위해서 불렀다. 즉 데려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라를 위해 사람을 불러서 그녀를 took, 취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이집트 땅에서, 애굽 땅에서 파라오가 한 것과 너무나 똑같죠. 그래서 역시 사라를 갖다 취하게 됩니다. 자, 이 당시 사라의 나이가 거의 90살이거든요. 89살. 90살인데 이때도 사라가 아름다웠을까요? 사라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아름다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떤 이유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그 사라를 갖다가 왕이 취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아브라함 또다시 와이프를 또 뺏기고 말았죠. 가장 강한 왕에게. 아마 이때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20여 년 전에 그때 추억이 떠올랐을 것 같아요. 아, 그때도 내가 그랬었지. 아, 내가 왜 그런 또 실수 또 했을까? 자책감, 뭐 후회 이런 걸로 가득하면서 아마 끙끙 앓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계속 보고 있죠. 사고는 아브라함이 치고 누가 수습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수습하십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꾸 실수하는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또 다시 감당해 주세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3절 말씀.
But God came to Abimelech in a dream one night and said to him, "You are as good as dead because of the woman you have taken, she is a married woman.
자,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게 but입니다. But, 그러나. 아브라함이 이렇게 잘못했어요. 아브라함이 정말 또 하나님 믿지 못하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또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But God. 우리는 엉망이지만, 우리 인간은 죄를 범했지만, 우리 인간은 타락했지만, 우리 인간은 소망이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어디에서? In a dream, 꿈에서. 꿈에서 딱 나타나신 거예요. 어느 날 밤에. 그리고 그에게, 아비멜렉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주 무서운 말씀하세요. You are as good as dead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as good as가 뭐냐면은요, 뭐뭐만큼 좋다는 뜻이 아닙니다. 뭐뭐와 다름없는, 뭐뭐와 방불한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뜻입니까? 너는 죽은 것과 마찬가지다. 너 이제 죽었다 그 얘기입니다. <laughs> 너 지금 너 죽을 죄를 졌기 때문에 너는 이제 죽은 자 방불하다. 너 곧 죽을 거다 그 뜻이에요. 너는 죽은 자 다름없다. 왜 그랬습니까? Because of the woman you have taken. 네가 취한 그 여자 사라를 가리키죠. 그 여자 때문에 너 이제 죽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She is a married woman. 그녀는 결혼한 여자다. 남편인 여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가 취했기 때문에 너 그 죄 때문에 너 죽을 거다라는 게서 경고하신 겁니다. 자, 근데 이것은 사실 아비멜렉이 크게 잘못한 건 아니죠. 아비멜렉은 몰랐죠. 아브라함의 여동생인 줄 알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걸 다 이해하십니다. 성경보다 이해하셔가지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걸 만회할 수 있는. 당장 죽이시지 않고 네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네가 몰라서 그런 걸 내가 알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너에게 기회를 주는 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하나님께 자기를 변론을 해요. 하나님, 제가 모르고 그랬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도 안다. 그래, 나도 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되돌려줘라. 그러면 네가 괜찮을 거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바로 7절의 상반절 내용입니다.
Now return the man's wife, for he is a prophet, and he will pray for you and you will live."
바로 이 말씀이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Return, 여기서 return 돌려주라는 얘기입니다. 그 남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돌려줘라고 말씀하세요.
For, 왜냐하면 he is a prophet. 참 놀라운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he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뭐라고요? Prophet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prophet은 막 특히 구약 성경에 너무나 많이 나온 단어죠. 선지자, 예언자를 뜻합니다. 선지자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하나님의 대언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을 뭘로 간주하신 거예요? 선지자로 간주해 주신 겁니다. 바로 선지자라는 표현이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그 호칭을 받은 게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즉 아브라함이 어떻게 보면 사고 친 거잖아요. 잘못한 거잖아요. 그죠? 거짓말하고 하나님 믿지 못하고 불신의 행동을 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지자로 간주해 주세요. 여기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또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선지자가 성경에 최초 등장하는데 하나님께 실수한 아브라함을 오히려 선지자로 세우시고 높이십니다. 여기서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택하신 사람들의 허물과 약점을 다 감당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책임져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바로 그것을 지금 아브라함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 사람이다. 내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해가 되는 일 하지 말라고 지금 아비멜렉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리고서는 and he will pray for you. 그가 널 위해서 기도할 거다. 그리고 네가 살 거다. 자, 왜냐하면 여기 본문에 제가 좀 생략했지만은 아비멜렉이 집안에 병이 돕니다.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한 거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을 내리시거든요. 그래서 병이 돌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기도해 주니까 그 병이 다 낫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병 걸린 아비멜렉에게 살 수 있는 길을 허용해 주신 것이죠. 자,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꾸 실수한 아브라함, 그래서 그 아브라함도 계속해서 감싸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소망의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다음 주에는 뭘 공부하게 되냐면은 드디어 이삭이 탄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약속의 자녀인 이삭이 탄생하게 되고 또 아브라함이 이삭을 통해서 아주 어마어마한 테스트를 통과하게 되죠. 또 그런 내용을 우리가 다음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본문 내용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마치도록 할게요.
When Abram was 99 years old, the Lord appeared to him and said, I am God Almighty, walk before me faithfully, and be blameless. No longer will you be called Abram, your name will be Abraham, for I have made you a father of many nations. This is my covenant with you and your descendants after you, the covenant you are to keep, every male among you shall be circumcised. God also said to Abraham, As for Sarai your wife, you are no longer to call her Sarai, her name will be Sarah. On that very day, Abraham took his son Ishmael and all those born in his household, or bought with his money, every male in his household, and circumcised them, as God told him. Now Abraham moved on from there into the region of the Negev, and lived between Kadesh and Shur. For a while, he stayed in Gerar, and there Abraham said of his wife Sarah, She is my sister. Then Abimelech king of Gerar sent for Sarah and took her.
But God came to Abimelech in a dream one night and said to him, "You are as good as dead because of the woman you have taken, she is a married woman. Now return the man's wife, for he is a prophet, and he will pray for you and you will live.